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제티비의 비제입니다. 승경훈의 플루트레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네, 오늘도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서울 앙상블 오케스트라에서 수석을 맡아 연주를 하고 있는 플루티스트 승경훈입니다.
오늘 레슨은 바람의 목적지라고 설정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뿅!
네, 오늘 두 번째 수업은 제목을 바람의 목적지라고 정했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저희가 저음부터 고음까지 바람을 통해서 이 모든 음을 부는 건데, 사실 저음은 바람의 양이나 속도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고, 이제 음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양도 많이 필요하겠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바람이 멀리 빠르게 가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차근차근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음에서 세게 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음에서 약하게 불 줄 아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한번 보시죠. 제일 소리를 내기 쉬운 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점점 작아지죠. 데크레센도를 제일 끝까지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볼륨이 아무리 커도 의미가 없어요. 저는 좀 작더라도 저음에서는 약하게 부는 훈련을 많이 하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네, 이제 고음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고음에서 나는 세게 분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숨만 많이 잡아먹지 바람의 속도가 붙지 않고 바람이 멀리 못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해야 되는데 톤은 하는 분들이 많죠. 세게 불었지만 바람이 멀리 가지 못해서요. 그래서 한음 한음 바람이 목적지가 어딘지를 세팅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바람의 목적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네, 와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바람의 포커스에 대한 이야기는 참 많이 들어봤지만 목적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연습 도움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